위암으로 위를 오십 퍼센트나 절제했는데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특약이 있나요? 퇴행성 무릎 관절염으로 인공관절 삽입술을 양쪽 무릎에 했는데 받을 수 있는 특약 있을까요? 어머니가 치매에 걸리셨는데 치매 보험은 없어요. 그래도 받을 수 있는 특약이 있을까요? 치아를 다섯 개 이상 발치한 경우 받을 수 있는 특약은요? 당뇨 합병증으로 시력장애가 와서 최소 교정 시력이 영 점 이 이하일 경우 받을 수 있는 특약, 간질로 발작장애가 영구적일 때 받을 수 있는 특약 있을까요? 자, 이 모든 질문에 단 하나의 특약으로 보장이 가능합니다. 그게 무슨 특약이라고요? 바로 질병 후유장해 삼에서 백 퍼센트 특약이 이 모든 질문에 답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은 질병 후유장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저는 실비, 그 다음에 진단비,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후유장해 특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내용을 살펴보시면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목차 보겠습니다. 먼저 가격을 비교를 해볼 거고요. 가입 제한서를 확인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질병 후유장해가 무엇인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비교입니다. 삼십 년 나 구십 세 만기로 했고요. 나이는 이십오 세, 삼십오 세, 사십오 세 기준이고요. 남녀 보험료를 확인을 해봤고요. A사, B사, C사, D사 총 네 개 회사를 비교를 해봤습니다. 가입 한도 천만 원일 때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오 세, 삼십오 세, 사십오 세 전 연령을 다 비교를 해봐도 D사가 가성비가 좋습니다. 질병 후유장해 천만 원일 때 이십오 세 남자가 얼마냐? D사 이천십 원이고요. 가격이 높은 C사는 사천이백 원입니다. 그래서 가장 저렴한 D사와 C사의 보험료 차이는 이천백구십 원이나 나고요. 이십오 세 여성도 보시면 제일 저렴한 D사와 제일 비싼 A사의 보험료 차이는 천백사십 원 나고요. 삼십오 세도 남자 보시면 C사와 D사의 보험료 차이는 무려 이천팔백오십 원이 나고요. 삼십오 세 여성도 A사와 D사, A사가 가장 비싼 회사죠. D사의 보험료 차이는 천삼백 원이 납니다. 그리고 사십오 세도 남자 가장 비싼 회사가 C사고요. 가장 저렴한 회사가 D사인데 보험료 차이는 삼천육백팔십 원이 납니다. 사십오 세 여성은 제일 가격이 높은 것이 B사, 제일 저렴한 회사가 D사, 보험료 차이는 천오백이십 원이나 납니다. 이 정도의 보험료의 차이를 보인다면은 굳이 D사 외에 에이비씨 회사를 추천할 이유는 없겠죠. 가격 차이가 이십오 세 남자는 천만 원의 보험료 차이가 두 배 이상 나니까요. 그래서 D사로 이 팀장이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는데 또 좋은 점이 있습니다. 질병 후유장해의 경우는 사실 천만 원, 이천만 원 가지고는 크게 고객님들에게 유익을 줄 수 있다라고 설명드리기가 어렵지만 D사 같은 경우는 구좌를 네 구좌까지 늘릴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다시 말해 십오 세에서 삼십 세까지는 무려 네 구좌를 한다면 일억 육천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하고요. 삼십일 세부터 사십 세까지는 네 구좌에 일억 이천, 사십일 세부터는 네 구좌에 팔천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와우. 후유장해 특약은 가입 한도를 높게 가져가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장애가 발생했다고 해서 예를 들어 가입 한도를 오천만 원 해놨다고 했을 때 오천만 원을 주는 것이 아니고요. 장애율이라는 게 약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 퍼센트 장애율이 나왔다. 그러면 오천만 원에 삼 퍼센트, 삼, 오, 십오, 백오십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십 퍼센트가 나왔다고 하면 오천만 원일 때 오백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후유장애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보험료 납입 여력이 되시는 대로 많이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제안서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오 세 남자인데요. 질병장애 보장 특약을 보시면 삼십 년 나 구십 세 만기로 했을 때 삼천만 원에 팔천이백오십 원이 나오고요. 여성은 보시면은 삼천만 원에 팔천구백칠십 원이 나옵니다. 최소보험료가 이만 원이기 때문에 다른 특약들을 넣어서 이만 원을 맞춰야 되는 거고요. 이 회사의 상품은 암 진단비 가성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남성 수술비, 여성 수술비도 좋은 특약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그거는 고객님들의 취향에 따라서 나중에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번에는 질병 후유장해만 관심 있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구좌 했을 때 남자 사만 천팔백십 원 나옵니다. 가입금액 육천만 원이고요. 세 구좌 했을 때 육만 이천칠백십오 원, 가입금액 구천만 원입니다. 자, 네 구좌 했을 때 팔만 삼천육백이십 원, 가입금액 일억 이천만 원이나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서 중요한 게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질병 후유장해 특약은 팔십 세에서 구십 세 넘어갈 때 보험료 상승률이 너무 높기 때문에 사실 필요하시다고 해도 팔십 세 만기로 해서 많이 가입을 하셨는데 이제는 이 상품은 구십 세까지 해도 가성비가 좋은 회사입니다. 질병 후유장해란 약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장애라 함은 상해 또는 질병에 대하여 치유된 후 신체에 남아있는 영구적인 정신 또는 육체의 훼손 상태 및 기능 상실 상태를 말한다. 자, 영구적이란 말은 장래 회복 가능성이 없는 상태인데요. 예를 들어서 위를 절제했다. 회복 가능성이 없죠. 그리고 치매, 치매가 걸렸다. 치매 걸리신 분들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는 경우는 없다고 봐야겠죠. 치유된 후라고 하면 치료의 효과를 기대할 수 없고 그 증상이 고정된 상태를 말합니다. 자, 신체는 눈, 귀, 코, 씹거나 말하는 기능, 외모, 척추, 체간골, 팔, 다리, 손가락, 발가락, 흉복부 장기 및 비뇨생식기, 신경계, 정신행동 열세 개 부위를 말하는데 눈, 귀, 팔, 다리, 손가락, 발가락은 각각 좌우 다른 부위로 장애율을 계산을 합니다. 자, 장애 분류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눈의 장애. 자, 한눈의 교정시력이 영 점 이 이하로 된 때 당뇨 합병증으로 인해서 눈 시력이 안 좋아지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귀의 장애, 한 귀의 청력을 완전히 잃었을 때가 이십오 퍼센트고요. 코의 장애, 코의 후각을 완전히 잃었을 때 오 퍼센트, 그리고 씹어먹거나 말하는 장애, 치아에 다섯 개 이상 결손이 생긴 때 오 퍼센트입니다. 저도 사십 대지만 벌써 치아에 결손이 세 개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외모의 추상장애. 자, 외모에 약간의 추상을 남긴 때 오 퍼센트고요. 그리고 척추의 장애, 척추에 약간의 기형이 남긴 때 십오 퍼센트입니다. 체간골의 장애입니다. 쇄골, 흉골, 늑골에 뚜렷한 기형이 남길 때 십 퍼센트고요. 팔의 장애, 한 팔의 삼 대 관절 중 한쪽 관절의 기능을 완전히 잃었을 때 삼십 퍼센트입니다. 아홉 번째, 다리의 장애, 한 다리의 삼 대 관절 중 관절 하나의 기능이 심한 장애를 남긴 때가 이십 퍼센트인데 밑에 보시면 인공관절이나 인공골두를 삽입한 경우, 이게 바로 심한 장애를 남긴 때 장애율이 이십 퍼센트에 해당됩니다. 양쪽 무릎이면은 각각 따로 해서 사십 퍼센트를 받는 겁니다. 열 번째 손가락의 장애고요. 열한 번째 발가락의 장애입니다. 흉복부 장기 및 비뇨생식기의 장애, 어쩌면 질병 후유장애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흉복부 장기 또는 비뇨생식기 기능에 뚜렷한 장애를 남긴 때가 삼십 퍼센트입니다. 한쪽 폐 또는 한쪽 신장을 전부 잘라냈을 때가 뚜렷한 장애 삼십 퍼센트고요. 위 췌장을 오십 퍼센트 이상 잘라냈을 때도 장애율 삼십 퍼센트로 봅니다. 다 여러 가지 내용들도 확인을 해주시고요. 질병 후유장애에서 이 십이 번 흉복부 장기 및 비뇨생식기 장애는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눈여겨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신경계 정신행동장애 보시면 씨디알 척도 이 점일 때 사십 퍼센트입니다. 가입금액 일억을 가지고 있다면 척도 이가, 씨디알 척도 이가 나온다. 그러면 사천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치매보험을 가입을 하더라도 씨디알 척도 이 점을 받았을 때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이 얼마일까요? 자, 후유장애 특약 하나로도 치매에 대한 부분도 이 정도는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뚜렷한 간질 발작이 남았을 때 사십이고요. 약간은 십 퍼센트입니다. 자, 오늘 질병 후유장해 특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가격이나 내용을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자, 가장 추천하는 회사는 D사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후유장애를 가입하신 고객님들이 장애가 남았을 때 사실 보험 설계사가 해줄 수 있는 부분은 많지 않는 특약입니다. 이 후유장애에 대해서 보상을 전문적으로 맡아주시는 변호사분들도 계시고요. 손해사정사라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도 있습니다. 후유장애가 정말 좋은 특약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직접 설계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 이 팀장에게 연락 주십시오. 위에 전화번호랑 아래에 카카오톡 일 대일 상담할 수 있도록 링크 넣어놨습니다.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